윤호 배고파. 어, 얼른 밥 주세요 했어. 엄마 지금 밥 준비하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봐. 어, 금방 줄게, 금방 줄게. 응, 응, 밥 주세요. 응, 윤호 밥 주세요. 배고파. 아이, 그랬어. 잠깐만. 윤호가. 아, 배고파. 응, 기다려, 기다려. 다 했어, 다 했어. 응. <laughs> 윤호가 배가 고파요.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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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. 응, 밥 먹자. 응, 밥 먹자. 윤호가. 응, 빨리 드세요. 아이고, 배고파요. 응, 아이, 맛있어. 응.